안녕하세요. 그리려나입니다. 이번에 강릉 앞바다에서 또 잔인한 여자들의 선택이 있었는데요. 바다가 시원해 보이고 참 좋긴 한데 주변에 관광객들도 있는 이 오픈된 곳에서 꼭 이렇게 주르륵 세워놓고 선택을 해야 했나 싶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연애 전선으로 따지면 사실 남자들이 선택을 해야 애매했던 관계가 정리되고 마이너리그가 열리는 건데 제작진이 바라는 건 그게 아니죠. 메이저리그에서의 개싸움. <laughs> 왜냐면 영수에게 다수가 갈 것이라는 걸 알고 있고 영식과 경수가 선택 못 받는 건 예견된 일이었잖아요. 영식과 경수의 신사적인 데이트 장면보다는 대환장 파티가 예고되는 영수 리그전을 선택했다. 숙소에서 이 바닷가까지 거리가 꽤 되더라고요. 한 시간 반 정도 차를 타고 바닷가를 왔는데 데이트를 하는 사람들이야 온 김에 바닷바람도 쐬고 대게도 먹고 즐길 수 있는 거지만 선택을 못 받은 사람들은 여기까지 와서 어디서 대기를 했는지 먼저 숙소로 돌아갔는지 저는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진짜 예능 피디는 자비와 연민보다도 오직 프로그램에 대한 열정이 강해야 되는구나. 그런 한편 또 하나 든 생각은 이렇게 물리적으로 멀리 떨어진 곳까지 와서 하는 이 선택에 대한 무게감이 어떤 출연자에게는 더 절박하게 다가왔을 수도 있겠다. 바로 영숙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수를 계속 선택하는 영숙의 심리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리뷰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렸어요. 소송까지 이어진 이혼과 암투병, 현재 야간 근무를 하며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지금의 상황, 이런 심적으로 힘든 과정들 속에서 생겨난 절실함 때문에 내 감정 따위보다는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생각한 합리적인 선택이라 믿으며 달려온 겁니다. 감정적으로 끌리고 연애 감정이 생기는 광수 대신 나의 조건을 받아들여준다 말하는 영수를 계속 선택하게 된 거죠. 가족의 울타리가 되어준다는 그 환상을 쫓아서 여자로서의 낭만보다 엄마로서의 생존을 택했다. 영숙은 중간중간 의아한 일들이 수차례 있었지만 흐린 눈 하며 넘겼고 광수가 의미심장한 힌트를 줬지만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환장할 노릇이에요. 영숙은 전날 밤 이 대일 데이트에서 영수를 직접 신문하며 다그쳤을 때 판단이 섰어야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수를 붙잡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하지만 그날 광수뿐 아니라 영수의 마음도 떠나버렸죠. 근데 저는 영숙이 영수를 추궁하고 광수를 떠나보냈던 그날 밤부터 본인 스스로도 뭔가 잘못됐음을 어렴풋이 느꼈을 것 같아요. 내가 광수를 놓은 거라고 말했지만 전날 밤 광수의 태도에서 결국 이 사람하고는 안 되겠구나 본능적으로 느꼈을 것 같거든요. 밀어내고 싶은 마음과 잡고 싶은 마음이 공존하던 차에 머리로는 그래 내가 밀어내는 거야. 나에게 정말 필요한 사람은 영수라고 이렇게 합리화를 하지만 광수와 나눴던 편안하고 따뜻한 대화, 병원에서 나를 걱정하고 감싸주던 광수에게 느껴진 보호받는 기분, 이런 게 막 생각이 나니까 아쉽고 슬픈 거예요. 그러니까 더더욱 나는 영수가 맞아, 이제 영수로 갈 거야 하면서도 오열을 했던 거겠죠. 이 솔로 나라에서 한 명에게 집중하기로 마음을 먹고 나는 이 사람이 더 좋아, 이제 이 사람에게 올인할 거야 하면서 서럽게 우는 사람이 도대체 어디 있어요. 이게 맞나? 내가 틀린 건가? 하는 의구심과 후회, 돌아갈 수 없는 선택 앞에서 느낀 상실감, 또 영수를 선택해야만 한다는 그 스스로 만들어낸 압박감에서 비롯된 눈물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전날 밤부터 영숙은 영수를 선택해야만 해라는 마음일 뿐 영수에 대한 애정은 별로 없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나는 틀리지 않았을 거야. 이게 맞는 거야. 스스로 만든 결심에 짓눌린 마음으로 울면서 잠에 들었고 그 감정은 아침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아침에 엄마 생각이 나서 울었다고 했는데 물론 아이를 맡고 있는 엄마에 대한 죄송함과 감사함이 있었을 테지만 진짜 엄마라는 대상 때문이라기보다 나를 다독여줄 누군가가 필요한 마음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우는데 어머니 마음이 찢어졌을 것 같습니다. 영숙은 지금 감정은 요동치고 내 선택에 대해 자신이 없고 외롭고 여기 있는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은데 그 영수에 대한 확신이 없고 그럴수록 후회가 밀려오고 위로받고 싶고 그런 복합적인 마음 아니었을까. 그러던 차에 다음 날 숙소 안에서 가볍게 진행되는 미션도 아니고 한참 떨어진 바닷가까지 가서 마치 감정의 종착지인 것 마냥 선택을 하게 된 거죠. 이런 상황 설정이 절박한 영숙을 더 극단적이고 비장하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남은 기간은 짧고 이제 감정적으로 끌리던 광수도 놓았다고 선언해 버렸고 돌아갈 곳은 없어요. 근데 가는 길에 여자 출연자들 차 안에서 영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죠. 옥순이 아주 영리하게 떡밥을 던지더라고요. 옥순은 그 전날도 현숙의 활약과 영수의 반응에 대한 이야기를 넌지시 했었고 그걸 이날 아침 정숙에게도 전했죠. 이 영수 이야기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근데 영수 이상해 이게 아니라 아 영수 안타깝다 하면서 화두를 슬쩍 던지는 거죠. 그럼 사람들은 나중에 영수 이야기를 최초로 꺼낸 사람이 옥순이라는 걸 잘 기억하지 못해요. 영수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여기저기서 터져 나오는데 현숙은 이 이야기에 참전하지 못해요. 예고에서는 옥순이 영수에게 슈퍼데이트권을 쓰느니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 대화 중에 어쩌다 나온 농담이었을 거고 저는 옥순이 영수를 선택할 일은 절대 없다고 생각합니다. 차 안에서 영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도록 떡밥을 던진 것도 옥순이고 영자가 영수의 태도를 보고 정리했다고 말하니까 잘했다고 하고 싫다고 할 때도 호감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싫다고 이렇게 굉장히 공감하면서 추임새를 넣거든요. 근데 그때 영수의 행실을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경험한 영숙이 나는 아직 못 봤다고 말을 해요. 세상에.
제가 나는 솔로에서 들어본 말 중에 충격적인 말 순위에 꼽히는 것 같습니다. 영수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조금 불편했을, 비교적 말을 아끼던 정숙이 그 사람은 일곱 명 모두를 재고 있는 거라고 말하니까 그건 알고 있다. 현숙의 스킨십을 받아준 태도에 대해 말하니까 아, 그건 너무 싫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다 알면서 더 이상 뭘 눈으로 봐야 한다는 건지 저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현숙의 스킨십을 받아주는 장면을 내 두 눈으로 확인해야 한다는 말인 것인지, 다른 출연자들이 보지 못했던 이면까지 영숙은 다 목격을 했는데 말이죠. 폭풍 장보기, 어쩔 하이볼, 이순위 데이트 청문회, 이게 전지적 시점에서 본 우리만 아는 게 아니라 영숙 일 인칭 시점으로 겪은 일이거든요. 이제 하나하나 나열하기가 버거울 정도로 많은 일을 경험했어요. 하지만 역시 영숙은 영수를 선택하고 말죠. 선택 전에 영숙은 비장하게 말해요. 나 진짜 오늘 확정 본다. 다 물어볼 거야. 이 말을 누구에게 하냐면 정숙에게. 정숙은 영수를 두고 경쟁을 하는 구도에 있습니다. 나는 솔로가 동시에 이 사람 저 사람 알아보고 한 이성을 두고 경쟁하는 것이 공공연한 룰이라고는 해도 보통 경쟁자끼리는 보이지 않는 견제를 하게 되고 정보를 잘 공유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정보의 불균형이 생기곤 하죠. 지금 정숙과 영숙도 그렇잖아요. 정숙은 영숙이 이제 더 이상 경쟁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지만 말을 아끼고 있어요. 영수가 직접 거절해주기를 바라기 때문에. 근데 영숙은 아까 차에서부터 직접적으로 영수님 일 순위, 이 순위가 너랑 나인 것 같거든. 근데 넌지 난지 마음을 잘 모르겠어. 아, 누가 더 들어와서 너랑 나 포함 이제 세 명인 것 같기도? 이런 식으로 정숙에게 말을 하거든요. 심지어 정숙 표정에서 불편함이 확연히 드러나는데 캐치를 못해요. 급기야 선택 직전에는 나 오늘 확정 볼 거야. 다 물어볼 거야. 이렇게 선언을 하죠. 이런 말이 듣는 경쟁 상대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 정숙은 전날 밤부터 영숙에게 전혀 호의적이지가 않은데 참 눈치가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 영숙을 피하고자 했던 정숙은 영수를 선택하길 포기하고 상철에게 갑니다. 나는 솔로에서 이렇게 정직하지 못한 선택 또는 유턴을 하는 행동에 대해 상당히 부정적인데 이번만큼은 합법적인 유턴이 아니었나 생각했습니다. 어쨌든 영숙은 솔로나라에서 이 순간까지 내가 들인 시간과 노력, 광수를 포기한 상실감, 그 결심과 함께 쏟아낸 감정, 이 모든 정서적 투자에 대한 보상을 받고 싶어요. 자꾸만 의심이 되는 영수라는 선택, 끊임없이 스스로를 설득한 만큼 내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고 믿고 싶죠. 근데 이건 안타깝지만 어디까지나 영숙 개인의 사정이에요. 본인의 선택이고 이걸 누구한테 전가할 수는 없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영수는 여전히 감정 표현이 없고 애매모호한 태도를 보이니 더 이상의 감정적인 투자는 멈춰야겠다. 이제는 정말 결정을 내려야 한다. 이번 데이트를 통해 이 관계를 끝내거나 확실히 잡거나 둘 중 하나로 마무리하련다. 머리로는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감정적 투자 대비 영수의 무반응에서 영숙은 허탈하고 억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 억울함은 점점 분노로 번져요. 내가 감정적으로 의지하고 싶었던 광수라는 사람도 내가 놓고 너에게 왔는데 너는 나한테 별 감정도 없고 관심조차 없었던 거구나. 나를 가지고 놀았네? 절망이에요. 내가 여기 와서 기대와 관심, 노력, 거기다 자존심 버리고 선택을 구걸까지 했는데 또 광수도 놔버렸는데 그러니 너가 나에게 진심이길 바랬는데 아니었구나. 나의 이런 투자와 손실은 무의미했구나. 여기서부터는 사랑이고 나발이고가 아니라 <laughs> 손해를 보기 싫은 인간의 본능인 거죠. 그걸 느낀 후부터 영숙의 마음에는 악만 남는 거예요. 근데 사실 영수와 영숙 두 사람 중 누가 더 문제냐 하면 말할 것도 없이 영수가 원인 제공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영수에 대한 저의 생각은 또 영수의 태도는 첫 등장했을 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영수는 본인 기준에서 영숙을 전혀 특별 대우하지 않았거든요. 동등한 배려를 했을 뿐이지. 저는 영숙이 영수를 다그치고 추궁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영수에게 감정이입이 되더라고요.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고 도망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들었어요. 영숙은 본인이 선택을 한 순간부터 영수를 공격하기 시작해요. 공격이라는 말이 전혀 과하지가 않습니다. 영숙이 제작진한테 남자가 선택하게 해달라고 항의 좀 해봐요. 영수가 대충 넘기려고 어 그러니까 뭘 그러니까야 팀 영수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시작을 하고 마음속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 캐 묻기 시작을 하는데 솔직히 말을 안 하는 영수가 너무 답답하기도 하지만 방금 본인을 선택한 영숙에게 네가 아니고 정숙이라는 말을 하기는 영수가 아니라 누가 됐든 어려울 것 같긴 하거든요. 시간이 좀 지나서 데이트 중에 말을 꺼내면 모를까. 막 선택을 받은 상황에서 내가 너 말고 다른 사람을 기대했다고 말하기는 불편해요. 근데 영숙은 내가 맞는지 아닌지만 대답하라고 종용합니다. 그럼 영수가 해야 하는 대답은 영숙 너는 아니었다잖아요. 데이트를 나가기도 전에 방금 나를 선택한 사람한테 그 말을 어떻게 합니까? 그 후로도 영수가 답답하게 말을 하긴 하지만 일부 다처제냐, 말 돌리지 말고 나만 봐라. 영철님은 저렇게 표현을 잘해주는데 영철님 만나는 사람은 행복하겠다. 한마디로 보고 배워라. 이게 데이트 가기도 전에 영숙이 쏟아낸 말들이에요. 이솝우화 중에 유명한 바람과 태양이 누가 나그네 옷을 벗길 수 있는지 내기하는 이야기 있잖아요. 바람은 온 힘을 다해 억지로 벗기려고 하고 태양은 따뜻하게 비춰서 스스로 벗도록 만들잖아요. 힘으로 통제하려는 바람, 온화하게 설득하는 태양. 영숙은 바람같이 행동을 하고 있어요. 영수는 옷깃을 더 꽉 여미죠. 나를 힘들게 만드는 바람이 원망스럽고 미울 거예요. 빨리 지나가 버렸으면 좋겠고.
저는 지금 영수가 잘했다는 게 아니라 영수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또 말해 뭐하나 하는 심정이고요. 영수의 문제점을 뒤로 하고 영숙이 과했다는 생각이 보는 내내 들었습니다. 이번에 영수가 나 회사 대표야 라고 말한 게 화제지만 영수가 결국 폭발한 심정에 대해서는 이해가 가더라고요. 영숙이 영수에 대한 분노가 점점 커졌는지 비난의 강도가 점점 세지다가 선을 넘었다고 저는 느꼈어요. 처음에는 내가 너의 마음을 모르겠어, 궁금해, 알려줘 였었죠. 그러다가 결국 영수가 바랬던 한 사람은 정숙이었다는 걸 알게 되죠. 그러면 사실 실망스럽고 속상하더라도 지금 영수가 한 말과 내가 지금껏 목격했던 영수가 보여온 행동을 되뇌이며 아, 내가 착각했구나. 착각 속에서 감정을 키웠구나. 어쩔 수 없다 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았을 텐데 더 이상 내 사람이 될 게 아니라면 그 사람을 바꿀 이유도 단점을 지적해줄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근데 영숙은 이 새, 이 사람의 말만 믿고 이 사람에 대한 환상을 키워 내가 놓아버린 것들에 대해 너무 억울한 거죠. 내가 아닌 거라면 네가 제때 말만 좀 해줬어도 광수를 놓지 않았을 텐데, 내가 그 사람에게 좀 더 노력을 해봤을 텐데, 어쩌면 좋은 결과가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너의 그 사탕 발림에 내가 속아서 놀아났구나. 내 기회를 다 날렸구나. 너 때문에 너는 나를 농락한 거야. 그때부터는 네 마음을 말해주지 않아서 답답해가 아니라 네 태도에 문제가 있어 라고 말하며 비난의 단계가 올라가요. 영수는 선택을 받았을 때부터 식사를 하고 있는 내내 추궁을 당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어젯밤부터. 그래서 영수도 어느 순간부터는 좀 화가 나 있어요. 영수가 아무리 차분한 태도를 고수하려 하고 감정적으로 아나무인이라고 해도 이 정도 스트레스 상황에서 슬슬 멘탈이 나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알맹이 없는 화법을 쓰는데 내 말 한마디 한마디에 꼬투리 잡히며 당황의 연속이다 보니 요리조리 피해가려다가 더 아무 말 대잔치가 되고 이름도 왔다 갔다 했던 거라고 생각해요. 급기야 영숙이 당신은 남의 말을 잘 기억을 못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건 영수의 역린을 건드린 거라고 저는 봅니다. 분노 표현에는 단계가 있어요. 처음에는 나의 불만을 제기하죠. 나 지금 이게 불편해, 속상해, 서운해. 그러다가 지적을 해요. 너는 항상 왜 그래? 네 태도가 문제야. 나 중심에서 너 중심으로 바뀌어요. 더 나아가면 이게 다 네 탓이야. 너는 이런 인간이야. 너는 원래 이런 문제가 있어. 비난하는 거죠. 이 비난이 지속되다 보면 상대를 모욕하게 돼요. 조롱하고 비웃고 너는 진짜 답이 없는 인간이구나. 너 인간이길 포기했니? 혐오로 가는 거죠. 마지막 단계는 그냥 차게 식어서 무감각해지는 겁니다. 하, 그래, 네 말이 맞아. 하고 싶은 대로 해. 네네, 뭐. 영숙은 사실 굉장히 절제하려 했지만 이 과정을 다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그럼 영수는 어떤가요? 지금껏 본인의 능력을 어필했어요. 스타트업 대표로서의 능력, 서울대 석사에 이어 미국 박사 학위까지 따낼 학력, 그리고 대단한 경제력. 이 경제력이 있기 때문에 상대의 자녀까지 받아들일 수 있는 수용력, 사업을 다양하게 확장시킬 수 있는 실행력까지 내가 얼마나 유능한가를 증명함으로써 존재 가치를 인정받고 이런 능력 기반의 장점이 본인이 가진 강점이자 전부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너는 상대의 말을 기억을 못해. 넌 기억력이 나빠 라는 말은 영수의 세계관에서 무능하다는 말로 들렸을 거예요. 영수 정체성의 핵심이 나는 회사의 대표, 주식으로도 수억을 벌어 재력도 상당하고 앞으로 미국 박사까지 따낼 유능한 사람이라는 건데 그걸 부정당한 말 같거든요. 그 후로 일 대일 대화를 하러 가는 길에도 영숙은 영수에 대한 통제와 공격이 멈추지 않아요. 정숙에게 마음이 있는 거면 정숙에게 확신을 줘라. 관심이 없는 나에게는 신경을 안 쓰는 게 맞다. 말 끊지 마라 하는 등등의 명령어. 그리고 너랑은 진짜 대화가 안 된다. 영수도 이때부터는 표정 관리가 잘 안 돼요. 카페에 도착해서 두 사람이 대화를 시작했고 영수가 여전히 알맹이 빠진 답답한 말을 되풀이하니까 영숙은 다시 한번 아까 설명했는데 또 기억 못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려 합니다. 태도에 문제가 있다고 말하던 지적 단계에서 기억도 못하는 사람이라며 비난의 단계로 넘어간 거죠. 여기서 늘 차분함을 유지했던 영수가 발끈하게 돼요. 저 기억력 나쁘지 않아요. 저 회사 대표예요. 나쁘지 않아요. 기억나요. 자꾸 나쁜 사람으로 모는데 기억해요. 영수의 능력은 곧 본인의 존재 가치일 거예요. 자녀를 양육하는 부분도 부모로서의 역할이라든지 감정적인 교류가 아닌 경제력으로 해결을 한다 생각을 했고 자기소개에서 강점에 대해 말하는 것도 모두 본인의 능력에 관한 거였으니까요. 근데 기억력이 부족하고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라는 말은 내 존재 가치에 대한 폄하로 받아들여지니 감정 통제가 어려웠던 거겠죠. 결국 영수는 영숙 당신은 아니다. 더 좋은 사람 만나고 나로 인해 상처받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최대한 누르며 결국 영숙이 원했던 확답을 줍니다. 그 말을 들은 영숙이 이미 넌 나한테 상처를 줬고 사과받고 싶다고 하는데 이 사과받고 싶은 마음은 영수를 향한 애정에 대한 배신감이라기보다 본인이 공수표에 투자하느라 날려버린 기회비용을 보상받고 싶은 마음에 가까울 것 같습니다. 영숙이 영수를 맹공격한 데는 내가 놓아버린 광수라는 존재가 굉장히 컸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맛있는 대게 앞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영숙의 상황과 심경은 이해를 하지만 참 스스로 스트레스를 키우는 스타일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답답하고 걱정스럽고 그렇더라고요. 보고 있으면 금방 울음이 터질 것 같고 과호흡으로 쓰러질 것 같고 저는 영수에게는 이제 화도 별로 안 나고 그냥 재미로 볼 수 있는 경지에 이른 것 같아요. 물론 시청자이니까 그렇겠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아예 뿌리부터 너무 다른 사람이라 교감을 할 시도조차 못 해보겠는 사람. 그래서 딱히 밉다는 생각조차 들지 않는 희한한 사람이에요. 신기하게도 그냥 어떤 감정도 느껴지지가 않아서 제가 영수에게 냉소적인 것 같습니다. 영수가 전처와 굉장히 원만하게 헤어졌고 재산 분할도 잘 했고 지금도 잘 지낸다고 했는데 저는 그게 딱 이런 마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느 순간 화도 사라지고 감정이 차갑게 식으면서 완전히 감정적으로 철수된 단계. 너무 밉다가 무감각해지다가 어느 순간 미운 감정조차 들지 않는 그런 때가 왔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영숙과 영수 중심으로 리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요즘 댓글뿐 아니라 하이프라는 게 있던데 이게 뭔지 저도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 하이프 점수를 많이 받으면 뭐가 좋은 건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좋다고 하니까 이번 영상에서 한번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모두들 주말에 짧은 가을을 잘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